박진영 씨는 AI였습니다. 자, 이제 성인식 바로 첫 번째 박진영 씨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객석에서는 뭐 5분밖에 선택을 안 했어요. 자, 우리 추리단도 AI라고 했던 이분 과연 진짜일지 아니면 AI일지 자, 보여주세요.
누르면 진짜야?
없어요?
와, 아무도 없어.
자, 첫 번째 박진영 씨는 다 AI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.
오, 이분들도.
5표는 역대로 <laughs> 가장 적어요.
그대여 뭘 망설이나요? 그대 원하고 있죠. 눈앞에 있는 나 알아요.
아니야?
그대 뭘 원하는지 뭘 기다리는지 그대여 이리 와요. 나도 언제까지 그대가 생각하는 소녀가 아닌지 그대여 이리 와요. 나도 언제까지 그대가 생각하는 소녀가 아니에요. 이제 나 여자로 태어났죠. 기다려준 그대가 고마울 뿐이죠. 나 이제 그대 입맞춤의 여자가 돼요. 나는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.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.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. 장미 스무 송이 내게 줘요. 그대 사랑을 느낄 수 있게 그댈 기다리며 나 이제 눈을 감아요. 나도 언제까지 그대가 생각하는 소녀가 아니에요. 이제 나 여자로 태어났죠. 기다려준 그대가 고마울 뿐이죠. 나 이제 그대 입맞춤의 여자가 돼요. 나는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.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.
아, 이게 지금 라이브라고?
그대 기다렸던 만큼
라이브.
이게?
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. 장미 스무 송이 내게 줘요. 그대 사랑을 느낄 수 있게 그댈 기다리며 나 이제 눈을 감아요.
자, 첫 번째 JYP는 진짜였습니다. 와. 아니, 아니 형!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 좋은 거야?
와, 대박.
야, 립싱크한 거.
아니
그러니까 이게 라이브라고?
와, 이거 진짜 충격의 도가니.
말도 안 돼.
예.
아니, 관객 여러분 5표 찍으셨어요. 5표.
맞아.
아니 약간 이게 조금 아까 준이 형도 얘기를 했지만.
아, 그래서 내가 아까 사실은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 셋 중에서 어쩌면 성인식일 수도 있겠다. 왜냐면
마지막에.
그때 약간 무서웠어요.
아, 왜요?
준이가 오히려 성인식일지도 몰라 할 때 약간 뒤에서
만약에 진짜라면은 성인식이 진짜일 수도 있고 나머지는 짝.
그러나 추리단 여러분들 의견을 아니 좀 뒤에서 좀 그 우리 추리단 여러분들의 얘기를 들으시면서 좀 어떠셨어요?
깜짝 놀랐어요. 일단 필릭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정이 너무 맞아서 내가 아닌 이유가 음정이 너무 정확. 너 필릭스.
근데 이게 AI처럼 들렸던 이유가 뭔가 깔끔하게 그 음이 좀 네, 너무 깔끔했다.
너무 깔끔했다.
아니, 음이 잘 맞으면 내가 아니고 음이 안 맞으면 나야?
아니
지금 형 체면 도대체 음정이 얼마나 불안하면 너무 정확해서 내가 아니라는.
죄송해요.
너 이따 얘기 좀 해.
진짜 스트레이키즈
아니 그리고 제가 얘기했지만 JYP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야.
그러니까요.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.
좋아.
아니 너무 깔끔하고.
일부러 최대한 이렇게 멋이나 이런 거 안 내고 최대한 깨끗하게 부르려고 했어요.
진짜 아까는 내가 그랬어. 성인식일 수도 있어 했는데 다시 불렀을 때 이랬어. 아, 가짜네. 너무 잘 불렀어.
아니 근데 보통 다른 분들은 아, 못 불러서 아니라고 하는데 너무 잘 불러서 아니라고 자꾸 이렇게 되면 평상시에 제가 쭌하고 지금 제 가장 가까이 있는 동료 가수들이 저렇게 잘 부를 리가 없어라는 게.
네. 아니, 그러니까.